2018년 4월 10일 오후 9시 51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디사밍입니다. <clears throat> 네, 오늘 목 상태는 꽤 괜찮은 편입니다. 지금 네, 바이어 만나고 와갖고 바이어랑 이제 밥 먹으면서 고기 구워 먹는데 마늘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마늘이 목에 좋다길래 좀 구워서 먹어봤더니 상태가 좀 괜찮았습니다. 뭐 내일은 병원에 가보긴 해야죠. 가보긴 할 거고 오늘 제가 굉장히 많이 늦었습니다. 그거는 네, 바이어 만나고 왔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었고요. 좀 그리고 씻고 준비하고 하다 보니까 이 시간이 됐네요. 늦은 만큼 뭐 방송은 조금 더 할 거고요. 그거는 뭐 오늘 뭐 방송을 이제 제가 뭘 어떻게 하느냐 그거는 이제 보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네, 오늘 일단 화요일이죠. 밖에 비도 내리고 바람도 많이 부닙니다. 집에 돌아가시는 분들은 조심해서 다니시고요. 오늘 하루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집에 가서 푹 쉬시고, 자, 다들 내일을 준비합시다. <clears throat> 방송하면서 이 목 관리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제가 원래 호흡기나 목이 그렇게 강한 편은 아닌데 좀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 목이 약하니까 이제 가급적 목을 혹사하는 걸 피하는 쪽을 했었는데 이거를 방송을 하다 보면 목을 혹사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자, 오늘 일단 사연은 그쵸. 오늘 사연 하나 있네요. 하나라고 해야 될지 이걸 두 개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이야기가 좀 이어지는 거라서. 자, 어쨌든 한번 천천히 읽어봅시다. 남들은 추가 연장근무 자발적으로 하면 뭐 일중독이다, 욕심이다 이렇게 생각하거나 노동청에 신고해라, 이직해라 뭐 그렇게 얘기들 하는데 말이 쉽지 지금 당장 내가 뭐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일이 시간제도 아니고 할당량이 주어진 거다 보니까 못 끝내면 나만 손해인데, 에휴, 제가 너무 꼼꼼한 건지 일을 못하는 건지 왜 이렇게 계속 일은 밀리는 건지 진짜 내 욕심인 건지 에휴, 모르겠어요. 근데 사실 저는 남들 얘기는 그렇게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다고 봐요. 이거는. 힘들죠. 사람마다 일의 속도가 다르고 일의 퀄리티가 다르고, 물론 돈을 받는 입장에서 이제 일을 제대로 안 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사고를 내는 것보다 조금 오래 걸리는 게 낫긴 하지.
그거에 대해서 일을 꼼꼼하게 하는 게 좋은 거지. 물론 그것 때문에 내가 조금 손해를 보는 게 있긴 하죠. 이거는 성격이 그런 성격인 걸 어떡해. 근데 나쁘다고 생각 안 해요, 저는. 그렇게 일을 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사고도 안 나고 좋은 거 아니겠어요? 근데 물론 빠뜨리는 게 있을 수는 있어. 일을 많이 하는데 그 중에서 어떻게 다 완벽하게 할 수 있겠습니까? 물론 그거에 대해서 혼나는 거는 혼나는 건 없을 수가 없어. 99를 잘해도 일을 못하면 욕을 먹는 게 일하는 거 아닙니까? 나도 암만 잘해도 한 번 틀리면은 그것 때문에 욕을 오질나게 먹는데 그때마다 진짜 아 때려치고 싶다, 아 빡친다, 막 이 생각밖에 안 들어 진짜. 아 내가 잘못했으니까 다음엔 잘해야겠다라는 생각은 나중에 들더라도 그 당시엔 절대 안 들어. 그렇죠. <clears throat> 자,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뭐 다른 분도 같이 얘기를 한 게 뭐였냐면은 나 지금 있는 회사를 뜨고 다른 회사 가기 위해서 필요한 포트폴리오가 될 만한 일이다, 이미지 작업이다 하면 지금처럼 꼼꼼히 하고 그냥 사무적인 일이나 포트폴리오에 도움이 안 될 것 같으면은 그냥 신경 쓰지 말고 넘겨요. 아, 이 일은 이렇게 넘어가는구나. 나중에 내가 창업할 때 이런 거 참고해야지 정도만 담아놓고 그냥 부담 조금이라도 덜어보라고 주제넘게 얘기해봤어요 라고 이제 그렇게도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사실 이렇게 하는 게 속이 편해. 물론 전 쪽은 입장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안 되지만 근데 사람이 100개 일을 다 받는다고 해갖고 그 모든 일을 다 신경을 써서 할 수가 없어요. 완급 조절이라는 게 있는 건데 사람이 그 야구를 보잖아요. 이제 뭐 류현진 투수라든지 뭐 박찬호 투수라든지 뭐 김병현 투수라든지 다 잘하는 사람 많습니다. 뭐 클레이튼 커쇼라든지. 근데 이제 이 사람들이 1회부터 뭐 끝까지 자기가 풀 파워로 공을 던진다고 하면은 이 사람들 과연 9회까지 던질 수 있을까요? 절대로 못 던집니다. 던지다가 3회에 어깨 나갑니다. 팔꿈치 나가고.
그러면 어떡하느냐? 그때그때 타자의 실력이나 타격에 맞춰서 그리고 상황에 맞춰서 세게 던질 때가 있고 살살 던질 때가 있는 거거든. 정면 승부할 때가 있는 거고 그냥 속여 던지는 투구를 할 때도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해야 되는 거예요. 아마 이분은 그런 뜻으로 말씀하신 것 같아요. 저도 그게 맞다고 봐요. 모든 일에는 완급 조절이 필요해. 계속 막 똑같은 페이스로 무리를 하면서 계속 해나가잖아요. 그러면 내가 못 버텨. 망가져버리고 의욕도 떨어지고 그러면 결국 그만둬야 돼. 그리고 그럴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오래오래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중요한 거라고 생각해요, 그거는. 그리고 이런 얘기도 하셨네요. 하루에 기본 작업 3가지가 있는데 자꾸 거기에 잔업이 추가돼. 근데 이제 본업을 자꾸 밀리니까 그게 너무 엄청 신경 쓰이고 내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서 능력 부족 같고. 일을 좀 유도리 있게 해야 되는데 뭐가 부족한 건지, 왜 시간 내에 맨날 일을 못 끝내고 이러고 있는 건지. 사실 이거는 직원 탓은 아닌 것 같아. 물론 저는 그런 생각하면 안 돼요. 제가 그런 생각을 해서는 안 되는 입장인 건 알지만, 일을 사장들이 항상 돈을 쉽게 버는 법은 항상 인건비를 줄이는 거랬어. 일 많이 시키고 돈 조금 주고. 그 사람들은 이 직원이 그날 일을 그걸 다 끝내든 못 끝내든 크게 신경 안 쓸 거야. 못 끝내면은 뭐 그런갑다 할 수도 있겠고 뭐 화를 낼 수도 있겠죠. 근데 일 많은 거를 직원 탓은 아니잖아. 주는 일을 많이 준 사람 탓인 거지. 그거를 다 못 끝냈다고 해갖고 자괴감이 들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아, 오늘 못 끝냈으면은 뭐 내일 해야지. 아, 물론 그 상황의 경중에 따라서 그런 거야. 그러니까 저도 일을 할 때 말이죠. 일이 남아있으면 내가 짜증나요. 그래서 나는 막 새벽까지 일을 끝내버리는 타입이긴 한데 <clears throat> 좀 이런 거가 있어. 만일에 조금 여유가 있는 일이다. 그러면 조금 뒤로 밀어놓고서 먼저 해야 되는 일부터 끝내놓고 그리고 조금씩 쉬었다가 하려고는 해요. 그렇게 해야 나도 이 일을 조금이라도 좋아할 수 있을 것 같아. 원래 내가 좋아서 시작한 일이 아닌 만큼 내가 좋아서 시작한 일이라도 그런 식으로 하면은 힘들어 지치거든.
근데 더욱이 내가 좋아서 시작한 일도 아닌데 이런 식으로 하면 야, 그건 진짜 죽고 싶지. 왜 해? <laughs> 내가 이러려고 이래? 내가 돈을 왜 버는 거예요? 내가 자유롭게 응? 이거저거 하고 살고 그리고 편하게 살고 싶어서 하는 건데 내가 이렇게 하려고 돈을 벌어? 그건 아니잖아요. 어느 정도 일의 경중을 따져가지고 좀 뒤로 미룰 수 있는 것들은 밀어놓으면서 좀 자신에게 여유를 줘야 될 것 같아요. 여유를 사장이 주는 건 아닌 것 같아. 그거를 내가 어떻게든 찾아내야 되는 것 같고, 그 여유를 찾는 거에서 베테랑하고 또 이제 시로또하고 이제 또 시로또하고 또 이제 차이가 있는 거죠. 시로또는 이제 초보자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뭐 사실 더 악조건인 사람도 많은데 이런 얘기를 하면은 내가 너무 그 배부른 소리를 하는 걸까 할 수도 있어요. 근데 <clears throat> 남들 더 힘들다고 내가 안 힘든 거 아니잖아. 남들 더 힘들면 나는 그런 소리 하면 안 돼? 그러면은 이 세상에서 불평해야 될 사람은 아마 한 명밖에 없을 거야. 세상에서 제일 힘든 사람 빼고는 응? 그런 소리 하면 안 될 거야. 그거 아니잖아요. 응? 힘들다 할 때 힘든 소리를 내야 돼. 힘든데 힘든다 소리도 못 내고 그러면은 속병 나요. 속병. 속병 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땀통이 끊어져서 그냥 죽는 거예요. 뭐 농담이고. 그러니까 속병 나면은 그게 우울증이 되는 거고 그게 정신병이 되는 거예요. 정신병이 말이 이제 어렵게 막 무슨 응? 양극성 정동장애 막 이런 얘기를 해서 그렇지 결국에는 그런 이런저런 사건들을 통해 가지고 겪은 일들을 내가 정신적으로 이겨낼 수가 없게 돼서 그게 병이 된 거 아닙니까? 이겨내지 못했다는 얘기는 내가 나약하다는 뜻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걸로 치면은 내가 응? 일을 하다가 다친 거면은 내가 나약해서 응? 다친 게 아니잖아요. 하나의 액시던트고 사고인 거예요. 그런 거를 이제 제때제때 약 발라주고 치료를 하면은 불구가 안 되는 거지. 근데 마음의 병은 눈에 상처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러기가 쉽지가 않아요. 내 자신조차가 그 증상을 자각을 하지는 못하는데 다른 사람도 몰랐지. 사실 알아도 알아줄 생각을 안 하지. 눈에 보이는 게 아니니까.
그렇게 무리를 하다가 점점 병이 깊어지다가 그렇게 사람 하나가 망가지는 거죠. 그러니까 굳이 남들이 그렇게 생각을 안 한다면 나라도 챙겨야 되지. 그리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도 도움을 청해야 돼요. 도와줄 수 있는 사람한테는. 도와주지도 못할 놈한테 그런 거 얘기해봐야, 야, 그건 네 의지가 약해서 그런 거야. 응? 응? 자식아, 노력을 해보란 말이야. 노력을. 응? 노력을 하면은, 응? 못할 게 어디 있어 하는 그런 꼰대 같은 인간들. 그런 꼰대 같은 인간들은 좀 접어두고, 도움이 될 만한 주변 사람들한테 이제 사실 이 사람들한테 얘기를 해갖고 도움을 받는다고 해갖고 대단한 도움을 받는 건 아니에요. 대단한 도움을 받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마음은 편하잖아. 마음은 편하다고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조금은 여유를 가집시다. <clears throat> 어디 보자. 그리고 자, 그래요. 사연은 뭐 이런 내용이었네요. 사실 제가 어땠을지는 모르겠어요. 제 얘기를 듣고서 조금이라도 힐링이 됐으면 좋겠는데, 근데 이제 뭐라고 해야 될까? 아, 잠깐만. 얘기하다가 뭘 얘기했는지 까먹어버렸어. 어쨌든 항상 이런 얘기를 듣다 보면요, 내가 나한테 하는 얘기이기도 해요, 요거는. 그러니까 다들 힘들 때는 참지 마요. 참지 마요. <laughs> 참지 마요. 참지 마요 그렇게 좋아하면서 왜 마음의 병을 참으려 그래?
그건 아니지. 지금 방송하면서 요플레기 먹고 있거든요? 무슨 훈장님 그 꿀단지에서 꿀 꺼내 먹는 것 같은 느낌이야. <laughs> 목을 좀 관리를 하면서 해야 되는데, 목 관리하는 법을 누가 알고 있으면 되게 좋을 텐데 아는 게 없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냥 말 안 하고 마늘이나 구워 먹어야 되나? 일단 내일 이비인후과를 가볼게요. 참 비가 오는 날은 이런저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원래 제가 우산을 잘 안 쓰고 다니긴 해서. 어? <laughs> 항상 <clears throat> 뭐 당장 제 그 생방을 듣는 분들은 별로 없지만 어떻게든 제 영상을 또 봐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제 라디오에서 힐링을 하셨다는 분들도 군데군데 나오고 있어서 저는 그 맛으로 이 라디오를 하는 것 같아요. 사실 저한테 있어서 이 라디오가 그렇게 제 방송을 발전시키거나 뭐 그런 거는 아니라고 생각해. 다른 분들 IRL에 비해서 되게 그 무향무취거든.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막 할 뿐인 거거든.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막 할 뿐인 건데 그게 또 이제 좋다고 그 공감해줘서 고맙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물론 걔 중에는 재수 없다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래요. 재수 없을 수 있어. 재수 없을 수 있어.
재수 없을 수 있는데 그래도 어떡하겠어. 방송인이 어떻게 모든 사람을 다 만족을 시킵니까? 나 좋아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방송을 하는 것뿐입니다. 뭐 도덕적으로 사상적으로 문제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럼 된 거라고 생각해. 자. <laughs> 그래요. 오늘은 뭐 제가 뭐 사연 하나 읽고서 조금 더 뭔가 얘기를 해보고 싶긴 한데 아무래도 시간이 너무 늦기도 했고 오늘은 라디오를 조금 너무 길게는 못할 것 같으니까 빨리빨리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목도 조금씩 관리해가면서 해야 되니까 우선은 오늘 라디오는 제가 사연 하나 읽은 걸로 그냥 뭔가 빤스런하는 기분인데 사실 이럴 때는 저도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힘내라고는 제가 얘기를 안 해. 왜냐면은 힘내라는 얘기만큼 그렇게 무책임한 얘기가 없어요. 저는 그런 무책임한 얘기는 하고 싶지 않습니다. 힘내라는 얘기만큼 그렇게 무책임한 얘기는 없어요. 힘내라고 해서 힘을 낼 수 있을 정도였으면은 애초에 힘이 빠져갖고 그렇게 못 움직이거나 아프지를 않아. 근데 걷다 대고 그냥 야, 힘 좀 내봐. 응? 응? 힘을 내야지. 아이씨, 낼 힘이 없다고요. 이 인간들아. 니들은 지쳐가지고 막 어? 마음적으로든 몸, 응? 심적으로든 육체적으로든 지쳐갖고 그렇게 뻗어있으면은 거기다 대고 야, 힘내봐, 응? 조금만 더 해봐 막 그러면은 힘이 나냐? 지들도 못 내면서 이씨, 누구한테 힘을 내라고 그 은방지게. 그러는 거 아니야. 힘을 내라 뭐 긍정적으로 생각, 그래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 근데 그렇게 얘기를 해서 될 거였으면 애저녁에 그런 고민이나 그런 아픔을 겪지 않겠지. 안 그래? 당신들한테 그런 얘기를 했을 때는 말이지, 우리들한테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 말을 바라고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고. 응.
답을 원해서 얘기를 해달라는 사람도 분명히 있기는 할 거야. 근데 대부분은 답을 원해서 나한테 그런 얘기를 털어놓지가 않아요. 그냥 얘기만 듣고 그래, 네가 고생이 많구나. 응. 그래, 네가 힘들었구나. 알아주길 바라는 거야. 알아주길 바라는 거라고. 응? 그것조차 못하는 인간들이 너무도 많기 때문에 그래주기라도 바라는 거라고. 응. 거기다가 대고 감나라 판나라를 하지, 감나라 배나라를 하지 말란 말이야. 어쨌든 오늘 라디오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지금 그런 뜻으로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듣기가 싫은 얘기라서 그래요. 다른 사람들은 뭐 힘내라는 말 듣기 좋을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겠지. 물론 내가 싫은 거라서 내가 싫은 것도 있지만 주변에서 그런 얘기를 싫어하는 사람이 꽤 많더라고. 참 무책임한 얘기라고. 혹시 내가 그런 소리를 했다고 이 새끼, 응? 재수없어, 응. 지가 뭘 한다고 그런 소리를 하는 거야? 한다면은 그래요. 그럴 수 있어. 그거는 당신의 생각입니다. 나는 내 생각이 있는 거야. 그리고 내 방송이니까 난 내 생각을 얘기할 뿐인 거고. 오케이? 자, 오늘 라디오는 여기까지 하고요. 바로 다음 코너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